的用语、e、Everland，其实我在应该是十几年前有来过，跟现在变化很大，都不一样这里是适合各个年龄层都适合来这里玩。来这里 Everland 玩的话，要在手机里面下载他们的 APP，因为你玩任何的游乐器材啊，都要等比较长的时间。 那我们这一次想玩沙帕里，那这个要等一百多分钟。还有一个是水上的，有水的，在上面漂流的，这个要等九十几分。先定，然后我们就可以慢慢走去，或是看看路上有什么。因为你不先定，你到每一个地方你都要等非常久。哦，当然完成嘛，那我们现在要等这个十点，要进去它这个 Everland 里面。哇，现在开始了，开始了。 还是蛮想玩的。我年轻的时候很喜欢玩这些刺激的，但现在我怕做到一半心脏停止、啊。不、啊，不，不，不要，不要，心脏、啊，不要、啊。 지혜선님도 몇 분이실까요? 이래? 안녕하세요, 성철아. 어. 저 탑승 중에는 꼭 앉아서 이용해주세요. 아! 환영합니다. 월드에 진 사파리 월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출발 소리 와 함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. 합니다. 자, 왼쪽에 가까이 다가올 친구한 인사하고, 이 안녕, 안녕. 모습을 굉장히 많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친구들은요, 다시 하쪽에 가까이 하에 하루에 하루에 하고에 하루에 하루 하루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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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에하하실에하있을하루하에에에에 자 이렇게 낙점을 많이 자면서 우리 친구도 추석 연휴 여행 관서차 즐기러 나옵니다. 더 긴장이 쫙펼쳐 친구들이랑 더차 잡고 토요일 날 특징을 이게 더 많이 동물입니다. 전 세계 500만 이상 200만의 종도에 깨어난 만 착고요. 전체적으 500억 서쪽 한 장치기는 소신 5000만원까지 나가는 거대한 동물입니다. 하지만 친구 만남 아주 자연 크기로 태어서도 사람과 같이 자연 열어볼 수 있습니다.

我们现在要做这个 Amazon Express，人好多都要等，虽然预约了还是要等。站这里，四分，站这里，四分，四分，四分，四分，好了，好，一起开始。站。 네, 저희도 안쪽에서 알파벳을 하면어요되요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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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 원숭이 사진 찍 온다. 원이 사진 찍 와서. 오, 어, 어, 있다, 아, 안녕하세요. 치료 중에 가장 큰 동물인 이빨입니다. 이빨이 계속해서 자라는 종을 설치류라고 합니다. 직접 이빨을 돌이나 나무까지 갈거나 씹으면서 앞 이빨의 길이를 조절을 한다고 해요. 아주 똑똑하죠. 앞 이빨 한번 보셔야겠죠. 좋으시나요? 네, 아주 귀엽습니다. 안녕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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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都好多哦，这边那边也好多，奥特曼。哇哇哇！哇，爬好快呀、啊！ 谢谢大家今天跟着莎拉一家人在 Everland 玩了一整天。感谢大家今天收看莎拉的视频哦，喜欢的话给我们按赞鼓励一下吧，谢谢，下次见，拜拜。